음. 깨달음센터 십이월 십오일 고강석 선생 윤태웅 군 특강. 음, 이거, 이거 보면 돼. 음, 보면서 생각은 저절로 인연 따라 일어날 뿐인데, 이 말이 참 그 중요한 말인데 다른 종교는 이런 말이 없어요.
예.
생각은, 윤군 나를 봐요. 생각이란 것은 하늘에 이렇게 오늘 비가 오지 않아요. 하늘에 비나 눈처럼 구름처럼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생각이.
예.
다른 종교는 이런 말이 아 자체가 없어.
음.
이런 말 자체가.
예.
나도 어릴 때 뭐 교회 조금 다녀보고 성당 조금 다녀봤는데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우리 불교만 있어. 생각은 저절로 일어나. 이 무슨 뜻이냐면은 이 텅 빈 거울에, 이 거울이 있으면 거울에 그냥 물체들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냥 똑같은 원리예요.
예.
그냥. 다만 우리는 이, 이 거울이 이 안에 있을 뿐이지.
예.
그냥 생각이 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생각이. 과거에 했던 기억이. 그냥. 근데 우리는 왜 사람들이 이 깨달음에 어려워지냐면 사실은 다 아주 단순한 것인데, 생각을 생각이 일어나면 오, 내가 생각을 일으켰다고 자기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이게 어려워. 아마 이런 윤군 이런 말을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어디서.
예.
거의 안 들어봤을 거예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그 저기 저 나가주 선생님이나 할지 그 닐 그 누구야 그 저기 저 미소 아가씨 뭐 이런 사람이나 하지 거의 하지를 않아.
나요.
그리고 이게 이제 남방불교의 그 태국 스님들, 남방불교 스님들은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 생각은 저절로 일어난다.
음.
그러니까 저절로, 저절로 일어났기 때문에 저절로, 저절로 흘러, 흘러가게 놔둬라 이게요. 그러니까 내가 인위적으로 뭘 가야들 안 해. 이 말이 핵심이에요. 근데 우리 중국, 한국 얘기 북방불교권인데 북방불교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을 어떻게든 컨트롤하려고 그래.
맞습니다.
생각을 없애고 비우려고 그래. 그러면 용은 나를 보면 생각을 비우면은 그 사람이 그러면 생각을 완전히 비웠다. 그 사람이 그러면 식물인간이 되려고 그래. 어떻게 인간이 세, 생각을 비워? 그건 식물인간이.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는, 우리, 우리 한국, 한국 스님, 중국 스님, 일본 스님도 그래. 생각을, 생각을 없애고 비우려고 그래. 이건 불가능해. 목숨이 있는 한 불가능해. 지금, 예를 들어서 연군이 어디 걸어갈 때, 뭐, 가게에 가서 무슨 물건 살 때, 또 무슨 사람과 대화할 때, 화장실 갈 때, 밥 먹을 때, 자, 자연스럽게 이 뇌에서 의식이, 미미한 의식이 흘러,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우리 행동 하나하나에 그냥 이십사 시간 미세하게 생각이 흘러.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그 마음 파장 사이클 보면은 이십사 시간 막 이렇게 파장이 흐르잖아요, 이렇게.
음, 맞습니다. 예.
음, 파장이 흐르는 거예요. 파장이 안 흐르면 끼 하고 그냥 가겠지, 죽은 사람처럼.
예, 맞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이 파장이 흐르는 거예요. 물체를 보더라도 파장이 흐르고 뭘 생각해도 파장이 흘러, 이렇게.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이게. 근데 이 아무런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건 그 사람 죽으면 끼 하고 그냥 그잖아요. 그건 죽은, 죽은 사람이. 근데 이 한국불교, 특히 한국불교 스님들은 생각을 막 없애려고 막 그냥 이 생각을 죄인 취급을 해요. 죄인 취급.
음,
생각이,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건 이게 중요한, 이게 중요한데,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난다고 하면 문제가 사라지는데, 내가 일으켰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맞습니다.
내가 일으켰다고 착각을 하니까 내, 내 책임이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생각이란 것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무수하게 경험했던 그 기억이 이, 이 안에, 이 뇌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이 해체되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마치 그 바다의 그 가두리 양식장에다가 이렇게 치어, 조그마한 치어를 키우거든. 키워가지고 이제 조금 컸으면은, 좀 컸으면은 이제 이 치어들이 큰 바다 나오게 해서 문을 열어놓거든.
예.
그, 그 문을 열어놓으면 이제 그 치어들이 큰 바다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생각이 그냥, 그냥 자기 갈 길로 가는 거예요. 생각 본래 자리로. 본래 자리랑 없는 자리로 간다는 얘기지, 그냥. 음. 근데 우리는 그 생각을 내가 한다고 일으켜. 그래서 그, 이, 인도의 그 디멜로 신부님 깨어나십시오.
아, 예.
거기도 이, 이, 이 말이 그대로 있어.
음,
응. 그 양반은 동양, 그 양반 신부지만 인도 사람이기 때문에 동양적인 사유방식을 해.
예.
그 양반 이 노만 칼라만 이러고 있지, 그 양반은 동양 사람이에요, 동양 사람. 그래서 그분의 사, 사고가 전부 동양적이니까 그것이 육십 년간 금서했어.
예.
그래가지고 그것이 풀린 지가 얼마 안 됐어. 응, 응. 그 다음에 읽으면서, 음. 생각은 저절로 일어날 뿐인데 자기가, 자기와, 그, 즉, 내가 생각을 한다고 온갖, 내가 생각을 한다고 하니까 내한테 일어나는 모든 생각들은 나 책임이니까 온갖 희노애락을 내가 뒤집어 쓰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이런 말은 불교 아니면 없어요, 이게.
예.
이 말 자체가. 음, 음, 음. 볼펜 거기 있으면 볼펜 쓰고 하면서 해요.
예.
음. 볼펜으로 해요, 볼펜. 어, 정확한 볼펜.
아, 예, 예.
음, 음.
음. 음. 천천히 기록해, 괜찮아. 음, 우리는 생각을 내가 한다는 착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겠다. 이게 핵심이요. 생각은 그냥 하늘에 이 오늘의 비, 비가 오듯이 비나 구름처럼 눈처럼 저절로 일어나는 것인데 내가 일으킨다고 생각을 해. 모든 사람들이. 전혀 아니요. 텅 빈 거울에 물체들이 지나가면 그냥 비춰지는 거예요. 그냥. 똑같은 원리예요, 이게. 음. 윤구는 이런 말을 아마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누가 이런 말 해준 사람이 없잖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각을 갖다 조복하려고 그래, 조복. 굴복시키고 없애고 비우려고 그래. 그리고 극복하려고 온갖 애를 쓰는 것이다. 이게. 음. 그러니까 일어나는 생각을 없애려고 하니까 윤군이 걱정하는 거예요. 그거요. 인간이, 우리 윤군이 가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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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간 그 걱정, 아니, 뭐, 뭐라고 해야 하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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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짧은 걱정이지.
예, 걱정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걱정거리 바로 그거예요.
예.
근데 걱정거리가 할 것이 없어, 그냥. 텅 빈 거울에 그냥 이렇게 물체들이 지나가 비춰지는 것일 뿐이에요, 그냥. 이러면 문제가 끝나버려, 그냥. 근데, 아, 내가, 나한테 일어나니까, 이거, 아, 이거 일어나지, 왜 괴로움이 일어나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인간이 희로애락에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여기도 내가 열정적으로 춤추는 무희라고 써놨는데, 이 말이 가장 핵심이에요. 이게 이 열정적으로 이렇게 춤추는 아가씨는 막 춤에 몰입하면은 이 춤추는 줄 알고 춤만 있다고 하잖아요, 보통. 아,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아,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열정적으로 춤추는 아가씨 이 모습이 깨달음과 매우 유사해요. 매우. 근데 춤추는 자는 없고 춤만 있어요. 근데 춤추는 자는 없다는 에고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그 자리는.
예.
에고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이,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순간은 절대 현재이기 때문에 에고가 없어. 이, 이 말이 보통 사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데, 그것이, 그거, 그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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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에고가 있어야 생각이 일어나는 것인데, 지금은 에고가 작동되더라. 절대 현존은, 지금은 나오란 것은.
예.
저 말이에요. 저, 저기, 저 같은 말이에요. 생각이 붙, 생각이 붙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걸림이고 자유로운 거예요. 그럼 지금은 생각이, 에고가 붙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거울처럼 그냥 투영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냥. 그것이 그것을 이렇게 지금 보고 듣고 경험하는 거예요. 윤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윤군을 지금 딱, 딱, 딱 보면서 지금 특강을 하고 있어.
아, 예.
내가 윤군은 그 마음자를 딱, 딱, 딱 보면서 특강을 해. 그냥 막은 것이 아니야. 윤군한테 이걸, 오늘은 윤군한테 요걸 해야겠다 하고 요걸 해준 거예요. 보통 사람은 이걸 갖다가 일 년, 일 년, 일 년 내지 일 년 반 해야, 이 년 정도 해야 요거, 요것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근데 내가 윤, 윤군은 막 특강으로 막 극적으로 가는 거예요. 쪽집게 특강을 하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올해 지금 구 년째, 십 년, 십 년째 되어가 지금 내가 사람 가르친 시간이.
아, 예.
그게 지금 사람 가르치는 것도 기술도 늘거든?
예.
하고 내가 막 최고 절정에 막 이르 있는 거예요, 지금. 옛날에는 십 년 전은 갈, 내가 깨닫긴 깨달았지만 가르치는 기술이 조금 부족했었어. 지금 생각하면.
음.
그냥 지금은 그냥 상대방만 내 귀를 기울이고 그러면 내 말만 받아들이면 바로 깨, 깨달아. 그냥. 응, 응. 그러니까 이, 이 에고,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절, 지금 현재를 절대 현존이라고 그래. 이, 이걸 그냥. 이 절대 현존은 에고가 없어, 에고가. 에고가 붙들 안 해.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듣고 경험을 하잖아요? 그것이 그것을 경험해. 이 말을 보통 잘 알아듣질 못해.
그것이 그것을 경험한다.
응, 보, 본성이 본성을 경험해. 이 말을 보통 사람, 내가, 윤구는 내가 그걸 한, 한, 한두 달 배웠나? 한두 달 가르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이 말을 안 하면 처음에 내 말 해주들 안 해. 이 말을 이해를 못 하니까 할 수가 없지, 내가.
아, 예.
응. 그러니까 그것이 그것을 경험하는, 지금 이렇게 보고 듣고 경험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것은 윤군이 하는 것이 아니요. 그건, 그거는 윤군이 없어. 그냥 본성만 있어, 본성만.
예.
응, 그냥. 그 본성이 지금 보고 듣고 경험하는 거예요. 여기서 생각을 일으키면 에고가 떨어진, 지금까지 에고가 없는 거예요. 참, 이 말이 어마어마하게 깊은 말이에요, 정말. 엄청나게. 지금 내가 지금 윤군한테 특강하는 것은 엄청난 차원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통 스님들이 삼십 년 특강하도 요 정도 못 올라가. 스님들 막 공부하면 막 선에 오고 공부가 깊가, 공부 깊질 않아. 보통 사람보다는 뭐 조금 낫지만은 그렇게 공부가 깊질 않아. 그 윤군은 지금 최고봉을 내가 그냥 바로, 바로 지금 특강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아, 예.
응, 응. 윤군이 나를 일진신을 보면 알 거예요. 어째서 저 스님 저런 말하고 저, 저런 표현을 하는가? 그렇게 이제 나를 사람을 많이 가르치고 내가 느끼는 것인데, 사람을 이, 이, 네 명, 네 명, 이, 다섯 명 이내를 가르치면 그 사람은 개인 개인의 마음자를 딱딱딱 보면서 그 사람에 맞게 딱딱 쪽집게 특강을 딱딱 할 수 있어. 근데 다섯 명 넘어가 버리면 이게, 이게 대중강의인데.
음, 예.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 막 이십 명, 삼십 명, 이백 명 가르치잖아요? 그럼 효과가 나, 효과가 나더라, 안 해. 효과가. 물론 아, 안 배운 것보다 몇 배 낫지만, 옛날, 저거, 무심선원 김태환 선생이 한 이십 년 전에 그, 이, 저기, 저, 나처럼 조그마한 방에서 사람을 가르쳤대요. 이렇게 나처럼. 한두 명씩. 그때는 그냥 다들 깨달았어.
음, 예.
그냥 한두 명 가르치니까.
예.
근데 지금 이백 명씩 가르치니까 이제 그 순도가 떨어지겠지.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 그 몽지 선생님도 이제 뭐 사람을 한 열, 열세 명, 열다섯 명 정도 가르친다고 하더라고.
예.
음, 가르치는데, 그 어쨌든 간에 그 한 사람이 맨투맨을 가르치지 않고 여러 사람 가르치니까 일종의 그냥 이건 대중강연이 되잖아요. 누구 특정한 사람 두, 두, 두고 그, 그 사람에 맞게 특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음, 이게.
음, 예.
그, 그런 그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이 찾아오면 어쩔 수 없어. 뭐 백 명이 찾아, 이백 명 찾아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맨투맨으로 해? 할 수가 없지. 그건 대중강연식으로 해야지.
맞습니다. 예.
그런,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반드시 이게 음과 양이 있어, 항시. 장단점이 생겨, 항시. 내가 오래 해보니까 다섯 명 이내로 해야 한다. 음. 음.
예.
그 내 지론이야. 그 나는 그걸 끝, 지금까지 끝까지 그걸 고수하고 있지. 다섯 명 오면 내가 다, 시간을 딱 분리, 분리해버리지, 시간.
아, 예.
옛날에는 한 열 명도 오고 그랬어, 그때.
예.
그때는 시간을 분리했어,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고 일주일에 특강이 세 번, 네 번일 때가 있, 있더라고.
예.
음. 그때는 내가 나이가 젊었고, 그 다음에 내가 오십 대 뭐, 뭐, 초중반 몇 개 됐기 때문에 내가 젊었고 괜찮은지.
예. 예.
음. 자, 그 다음에. 이게 그, 이 경험한 자는 없고 경험만 있듯이 이 말이 핵심이요. 이, 우리 그 불교의 그 경전에서는 행위자는 없고 행위만 있다고 그래. 이 춤추는 자가 행위, 행위자거든?
예.
행, 춤, 춤만 있어, 이렇게. 그런 게, 이, 이, 생각하는 자는 없고 생각만 있다고 하거든? 이 말이 참 핵심인데, 앞에 내가 열정적으로 춤추는 자는 없고 춤만 있다. 요 말을 앞에다 설명해 주지 않으면 내 말이 이, 이 사람이 받아들이를 못해, 보통 사람은. 깨닫지 않으면 내 말을 받아들이를 못해. 그래서 내가 예시를 드는, 예를 드는 거야, 이렇게.
예.
열정적으로 춤추는 아가씨는 춤추는 자는 없고 춤만 있다. 요 말을 하면 그 뒷말이 그, 그때서 이해가 되지. 그냥 그, 그 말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생각하는 자고 생각만 있다고 하면, 아유, 저 스님 대체 무슨 말을 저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되고.
예.
음.
음,
그래서, 이 지금, 지금은 그냥 이, 이,